매년 할 말이 없었는데 오늘은 할 말이 있습니다. 박종철 열사 그리고 모든 민주화를 위해서 영면하신 모든 열사분들께 할 말이 있습니다. 우리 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주시민은 박근혜를 내쫓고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박종철 열사 묘 앞에서 저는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요번에 영화를 친구들하고 단체 관람을 하면서 사실 뭐 다른 줄거리 내용은 하나도 안 보이고 네가 고문당하는 모습, 그런 모습에 친구들하고 같이 많이 울었다. 좀 아쉬운 거는 어릴 때 네가 짤짤이도 하고 좀 개구장이었던 모습, 그리고 세월산 파카를 하굣길에 거린한테 그냥 서슴없이 주었던 그런 다정한 모습들, 그런 것들이 한 카트도 없는 게 좀 나는 많이 아쉽다.
아직도 사회 곳곳에 청산해야 할 적폐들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또한 폭력과 억압 아래 추위에 떨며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은 모두 다짐합니다. 민중의 굴종과 침, 민중의 굴종과 침묵에 나약한 지성 거부하고 민주주의 뜨거운 진실 온몸으로 노래하라는 서울대학교 총학생회가의 그러한 정신을 온몸으로 증거하셨던 박종철 열사님처럼 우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민주주의 혁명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 땅의 착취, 끝날 줄 모르는 억압, 숨쉬는 것조차 틀어막는 모순 덩어리들, 그 모든 찌꺼기들을 이제는 끝장, 끝내주리라. 이제는 끝장내리라.
헛된 꿈이 아니었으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